나 김경원 32세, 출생 경상북도 영덕, 바다 사나이로서 이건 못 참겠다.
Big Defense 대방어입니다.
오, 방어다.
안녕하십니까, 3대장입니다.
겨울엔 또 대방어라고들 하죠.
그렇죠.
오,
여러분들이 육지 사람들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겨울철에 대방어가 정말 맛있습니다.
대방어. 근데 형 별로 먹기 싫다 했잖아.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솔직히.
형 방어 한 번도 안 먹어봤다며. 아니 바닷사람이면서 방어를 한 번도 못 먹어.
<laughs> 그러니까 나도 먹어봤어요. <laughs>
요거는 어떤 식으로 먹는 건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간장, 초고추장, 뭐 막장 이렇게 골고루 찍어 먹는 스타일인데 각자 기호에 맞게 드시면 되죠.
그치.
뭐 꼰대처럼 여기다 먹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laughs> 처음 들어봅니다.
없지.
저는 그런 사람들은.
이게 근데 다른 집에 시킨 거라서 약간 퀄이 다를 수 있어.
맞아. 이거부터 먹어보자. 요거 약간 초장에는 이렇게 찍어가지고.
난 간장만 찍어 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기름진 맛이야.
쫄깃하네 약간. 그리고
그리고 약간 되게 기름져서 고소하죠.
약간 기름진 어떤 거랑 비슷하지? 그냥 광어랑도 약간 비슷한데?
광어의 엄청 기름진 버전 느낌도 나고, 근데 살짝 물컹물컹한 것이 연어 쪽이랑도 살짝 있어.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좀 여러 개 섞인 건데 이거 맛있는데요?
저는 더 맛있게 먹기 위해 이걸 준비했습니다.
<laughs> 오, 뭐야, 잔 뭐야?
<laughs> 소주잔이 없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난 초밥으로 한번 먹어볼래. 초밥용 밥이 또 있어요.
초밥. 난 이거 한번 먹어볼게. 다른 지점.
나도 다른 지점 거, 오른쪽 거.
아, 나도 다른 지점 거 먹을래.
나는 막장에 생마늘 넣어서.
아, 그게 진짜 맛있어. 요쪽이 좀 더 식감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부위가 좀 다른 것 같은데, 내가 먹은 데가?
이쪽이 좀 더 기름진 것 같아. 아닌가? 몰라, 방어다, 방어다.
야!
거기서 거기야.
이 부위는 뭘까요? 이렇게 벌건 부위.
그거 약간 좀 내장 쪽 아닐까?
그런 것 같기도 해. 그 향이 살짝 비릿한 향이 나는 게 방어 초밥.
내가 만든 거야.
요게 이제 방어 초밥. 어떻게 해서 줘? 내가 그냥 넣어줄게.
간장에 찍어서 줘.
아해.
이 정도?
우애 좋게 아해.
아,
어이구 잘 먹네.
오, 어때? 2023년 내가 처음으로 먹여줬어, 형한테.
어? 그렇네?
누구보다도.
형수님보다 먼저 먹여주네?
그러니까.
와사비.
와사비.
아, 와사비 너무 많이 넣었네.
와사비.
그 호흡해, 호흡, 형, 호흡.
이거 무표정으로 와사비 폭탄 초밥 먹기잖아. <laughs> 형님, 저 한 잔 따라주시죠.
맛있어. 그래, 새해 첫 잔은 내가 너한테 따라준다.
그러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올해 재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오. 같은 술.
<laughs> 하지만 이 술보다 맛있는 건 형의 입술이죠. <laughs>
<laughs> 바로 들어가지 나는. 내가 쌈 제일 먼저 싸줬다.
약간 근데 살짝 그 비린맛도 있네.
있어.
좀 있어. 근데 나는 좀 많이 찍어 먹긴 해야 돼, 이 정도로.
뭐 광어나 그런 것처럼 완전 퓨어하진 않아.
그렇게 퓨어하진 않아.
살짝 비려. 내장?
야, 막장이랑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
개막장이야? 제철이라 약간 살이 오동통하게 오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대방어는 뭐 다른 방어도 있나요? 뭐 물리방어, 마법방어.
저 겨울에 방어 무조건 한 번씩은 먹는 것 같아, 나는.
가을 전어는
난 가을 전어 무조건 먹고 겨울 방어도 무조건 먹어.
제철 음식 좀 좋아하네. 왜?
이해해줘.
이 정도면 젓갈 아니야, 젓갈? 방어젓?
맛있어. 나 이 막장을 먹기 위해 방어를 먹는 느낌이야.
이 방어장이야, 방어장 이거. 아, 여기 또 방어는 김에다가, 예? 김에다가 이렇게, 예?
예!
기름장 있지?
예!
기름장 찍어서, 예?
예!
기름장 찍어서, 예? 그 다음에 와사비 좀 넣고, 예?
예! 예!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오.
김에 간장이지, 재영아.
기름장도 맛있어. 형 꼰대, 형 지금 먹꼰대 같았어.
다 맛있어. 다 맛있어. 간장 좋아하는 사람 간장 좋아하고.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
야, 이거. 야, 재영 이것도 먹어봐.
뭔데?
묵은지 초밥.
아, 회가 없잖아. 그냥 묵은지야?
왜 없어? 묵은지야 그냥.
회가 없어.
맛있어. 약간 상큼하니. 맞지?
그렇네. 아이씨.
굉장히 비싸더라.
비싸.
이게 대짜인데 이게 거의 6, 7만 원에.
야, 왜 이렇게 비싸네, 회가.
더 비싼 것도 많았어.
맞아.
8만 원 얼마짜리도 있었어.
9만.
10만 원짜리도 있던데? 왜 방어가 진짜 잡기 어려운가?
방어력이 높잖아.
그렇지. 원래 초밥? 아니다. 원래 초밥
나 말해봐, 말해봐.
원래 초밥 먹을 때는 그 회에다가 간장을 찍어야 밥도 안 풀어지고 여기에 정석이라 이거지.
뭐
아, 그렇게 먹어도 돼. 먹어도 되는데 근데 공동으로 먹을 때 이제 밥알 풀리면 좀 위생적으로 좀 그렇고.
밥알 안 풀렸어 근데.
가스라이팅까지? 확인.
<laughs> 새해입니다. 2023년이 와버렸어요 벌써. 난 아직도 2020 몇 년 이게 어색해 아직도 나는.
2023?
나 2023이 왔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미래 도시 같아 지금. 미래 같아.
왜 이렇게 과거에 살아 재영아?
맞아.
과거에 산다고 하지 말고 추억에 산다고 해줘라. 멋있게.
과거에 사네.
일단 2100년도겠지 이제?
그때가 살아있어 있다 없다 우리 셋 중에.
80년 뒤야? 아무리 100세 시대라고 해도 그때는 좀 힘들지 않을까? 아유.
이게 어렵긴 하지.
아무튼 올 한해 좀 이루고 싶은 게 많다 난.
뭐가 있는데?
첫 번째, 아, 다리 또 안 떨어야지.
다리 안 떨기? 지금 떨고 있었어.
첫 번째, 수정.
수정.
수정. 수정하고, 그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어. 이사.
이사?
전셋집으로. 아니, 지금 집엔 좀 좁잖아.
아, 형 좀 넓은 데서 하는 걸
방이 두 개야.
아.
방이 두 개인데 어떻게 애기를 키워?
선호하는구나. 아, 애기를 못 키운다.
안방 하나 있고.
나는 못한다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난 되게 넓은 데서 하는 스타일인 줄 알았지.
야, 이 생각이 왜 그러냐.
아무튼 그런 조건까지 합하면 굉장히 많이 이루어야지 일단.
아,
그거의 시작은 이 방어 초밥을 맛있게 먹는 거야.
그치.
그래야 이 나비 효과로 사람들이 많이 보고 조회수가
그렇지.
그치.
올라가고 수익이 올라가면서
그렇지.
혹시 뭐 올해 목표들 있으신가요? 목표를 갖고 살아라 너는.
저는 매년 초에 말합니다. 전 목표 따위 설정하지 않습니다. 연초에.
아,
작심 삼일 되니까.
작년 거 그냥 제가 말한 거 틀어주세요.
재영, 너 새해 소원은?
저는 그런 거 의미부여 안 해요. 하루 벌어 하루 산 인생이야.
제가 방금 근데 말했는 거
<laughs> 세상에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고 다양한 생각이 있잖아.
아니 근데 나도 이거 꼭 해내야지 막 이런 거 아니고 그랬으면 좋겠다.
오, 여기까지 된 거 괜찮네.
그냥 소소한 소망이지.
소망.
아, 소망이야, 소망.
목표라기보단 소망이지.
너무 올해 소망 있니, 도윤아? 너 무사히 이제 결혼식을 잘 치르는 게 소망이겠구나.
아, 그거는 뭐.
그거는 뭐 내가 사회를 보니까 당연하게 자명한 일이고.
<laughs> 그건 자명한 일이고. 나는 무탈했으면 좋겠어.
진짜 소소하다 너는.
그게 내 소망이야.
저는 그냥 즐겁게 살고 싶어요, 올해도.
그게 무탈한 거야, 나는.
행복하게 즐겁게.
근데 무탈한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삶의 변수가 너무 많아.
탈이 많은 세상이지.
내가 예상치도 못한 데에서 탈이 생긴다니까.
그러면 이제 뭐 봉산 탈춤이라도 쳐야겠네. 탈이 많이 생기면.
그렇지.
먹다 보니까 조금 느끼하네 이거.
맞아. 그게 이제 방어의 특징이야.
그래서 난,
어떻게 보면 연어랑 좀 비슷해, 그런 면이.
연어보단 좀 덜한데 많이 먹다 보니까 좀.
니글니글. 너도 말 좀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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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는
그래, 뭐 말하고 싶은 게 있나 본데. 짠.
<laughs>
<laughs> 아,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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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laughs> 아니, 아니야. 말하면 안 되는 건가 봐, 이거.
아, 말해, 말해. 들어줄게. 경청할게. 아, 나 올해 목표 경청하는 자세. <laughs> 아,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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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아, 내가 좀 말이 많은 것 같긴 해.
아니야.
내가 진짜 그래.
형이 말이 많다고?
내가 요새 느낀 건데 일방적으로 말해.
경청을 안 해? 나도 약간 그런 거 느껴. 내가 말하다가 느껴, 나는.
최근에 친구 한 명이 야, 넌 네 말만 할 거면 나랑 대화를 왜 하니?
아, 진짜 친구가 그랬어?
그런 말 들었어?
그런 말 들었어. 근데 내가 그 말 들은 이후로 계속 의식돼 그게.
음.
나는 이제 좀 말을 조리 있게 잘하니까 내가 그 대화를 이끌어가려고 하는, 그러면서 좀 제가 대화를 좀 재밌게 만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의도였는데 이제 그게 종일 내 얘기만 했던 거야.
아, 역효과가.
그치. 그게 조리 있어 보이지도 않고.
나랑 비슷하네. <laughs> 나는 이래. 상대방이 말할 때 내가 무슨 말 할지 생각해. <laughs> 그런 느낌.
와, 그건 진짜.
아니, 난 그게 보여, 얘 표정에서. 그냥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대충 맥락만 파악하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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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슨 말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그건 듣는 척하는 거야. 기만하는 거잖아.
아, 이게 뜨거운 논쟁을 좋아하는 변론가라서 그 마인드가 장착돼 있나 봐.
나는 근데 진짜 짜증날 만한 게 내가 질문을 해. 계속 내가 얘기해. 그가 대답할 시간을 안 줘.
아,
이거 맞아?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닌데? 아, 이건가? 내가 알기로는 이건데? 계속 막 이런 식으로 했지.
왜 질문을 해놓고 답변을 안 들어요.
아, 나도 그 습관처럼 그렇게 좀 그렇게 대화를 하더라고 내가.
그러니까 이게 스스로 깨달은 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좋은 단계야.
좀 고쳐야겠어. 저희가 또 알탕을 준비했습니다. 알탕을 좀 올려보겠습니다.
이걸 한 군데 합치자. 어디가 더 이뻐, 접시가.
이게 깔끔할 것 같은데?
그럼 일로 옮겨? 이게 좀 크잖아, 근데 일로 옮길까 그냥?
그래. 뭐라는지 안 들었어 사실.
<laughs> 나도 안 들었어.
알탕이다, 알탕!
알 고니탕이잖아. 고니가 생선 그 정소?
정소라고?
그러니까 고니가
최고의 타짜였지.
<laughs> 아, 이게 일이야, 일이, 일이야, 일이.
정소? 개소리야.
<laughs> 우리가 흔히 고니라고 부르는 게 일이고 고니가 정소인데 이거는 정소가 아니고 일이라고, 일이.
이리 오너라.
근데 왜 곤이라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그냥 통용되고 있어, 잘못되게. 아, 이거다. 우리가 이거를 고니라고 하잖아, 고니.
어.
이건 고니가 아니야, 일이야. 이게 정소야. 이게 정소야. 이게 일이고 정소야.
그러니까
고니는 그냥 알이야. 알이 고니야.
쇼킹!
올해는 저 술도 좀 줄여야겠다.
못 지킬 약속은 하지 말자.
맞아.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 이제 막 술 먹으면 좀 힘들다고 다음날. 그래서 줄이려고. 가끔 이제 평일에 약속 있으면 또 다음날에 촬영에도 지장이 있고.
맨날 그 소리잖아. <laughs> 아니, 난 저번에도 얘가 이제 평일에 안 마신다고. 업무에도 지장이 있고 이제 몸도 그런 것 같아서 안 마신다 했는데 <laughs> 아니, 평일에 자주 마셨어, 그 이후로.
그 다음 주에 마셔.
살다 보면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살다 보면 변수가 있습니다.
그래, 이게 변수. 내가 말한 변수야, 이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저 삼대장 리재영 술 먹은 다음날에도 그래도 카메라 앞에서는 그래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카메라 밖에서는 비록 소파에 퍼져가지고 누워 잘지언정 저 카메라 앞에서 약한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대단하네요.
<laughs> 리액션 뭐야?
지금 저거밖에 신경 안 써, 형은.
아, 형 알 고니탕 먹을 생각만 있지 지금.
아, 경청한다며, 형.
그렇지. 그래.
아,
<laughs> 뭘 아야.
그러니까 둘 다 경청한다는 얘기를 하지 마.
내가 들어줄게.
뜨거워.
아이. 괜찮은데? 칼칼하니 맛있는데?
야, 알바. 너 알 싫어하지?
별로 안 좋아해. 어? 뭐야, 생긴 거 되게 독특하다.
그래, 이거만 이 맛에 먹는 거야.
아니, 생긴 게 그 인천공항 갈 때 그거 있는 그 조형물 같아.
<laughs> 인천공항에 있는 그 조형물이 완전 그거야.
그러네.
완전 인천공항에 있는 그 조형물 같아, 그거.
야,
그거 되게 묘한 거 알지? 출국할 때마다.
그거 의도한 거 같아, 내가 보기에.
세뱃돈 받고 싶다. 야, 깨달았다. 이거 진짜 느끼한 거네.
느끼해.
사실 술안주로 먹지 밥으로 먹긴 힘들어.
맞아, 맞아.
국물이랑 먹으니까 좀 더 낫다.
김.
아, 회 먹은 다음에는 이런 탕 하나 먹어줘야 돼.
아, 맞아.
이야.
또 올해 어떤 뭐 빅 이벤트 같은 거 있나요?
김도윤의 결혼식이 있죠?
아, 저에게 있어서는 뭐 저에게 있어서 2002년 월드컵보다 더 중요합니다.
월드컵보다도 중요하지. 메시? 뭐 메시 아르헨티나 우승? 코우승밖에 안 나옵니다. 나한테 김도윤 결혼 이게 더 중요하지.
내 동생 김도윤이 결혼한다?
어.
저는 그날 그 운석 충돌이 일어나는 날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저도입니다. 물론입니다.
기본적으로 와닿지가 않네요, 두 명 말을.
<laughs> 왜?
네? <laughs> 그래도 고맙습니다.
원래 말이 반이야. 말이라도 하는 게 어디냐, 도윤아.
너가 그런 거 하지 말라며. <laughs> 너가 하고 있어.
몇 월이지? 7월인가?
<laughs>
5월,
5월?
6월.
6월, 6월.
<laughs> 정신 좀 차려라, 재영아.
그래요. 이러니까 와닿지가 않아요. <laughs> 잠시만요. 여보세요? 아, 누구신데? 누구 팬이시래? <laughs> 잠시만요. 경원이 형 바꿔줄게요.
나를?
형.
형부터 찾았어. 강원도에서 오셨대.
화경이 샵에 오신 거야?
여보세요? 아, 그래.
반말이야.
아, 동생 아니야?
<laughs>
<laughs> 아, 멀리서 멀리서 왔다고요? 아, 네네네.
아이, 자존심.
바꿔달래, 바꿔달래.
여보세요?
난 찾지도 않는데.
아, 아닙니다.
졌어 남자한테. 뭐 남자는 뭐 다 너를 따라?
옷을 엄청 많이 사셨다고 들었어요.
다 나한테 뭐 바꿔달라 그래.
아, 아니요, 아니에요.
목소리 두꺼워가지고 완전 쾌남이구만.
그냥 적당히 사셔도 되고. 재영이는 괜찮아요? 네.
뭐 무섭다고? <laughs> 오케이. 쾌남 아니네. 쾌남 탈락. 아, 촬영 중인데 말 끊어라.
네, 감사합니다.
아, 촬영하는데 씨, 통화가 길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와, 이재영 말 다 구라였어. 뭐 남자는 다 지를 좋아한다더니.
구라가 아니고 이분은 기본적으로 초식남이야.
<laughs>
육식남 혹은 쾌남들이 나를 따르지. 야, 이런 초식남 스타일은 사실 나를 받아들이기가 좀 버겁지.
초식동물의 어떤 본능이다.
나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자체가, 자, 사하라 사막 가면 가젤이 뛰어다닙니다. 사자가 나타나면 어떡합니까?
도망가야지.
꽁무니 빼고 도망갑니다. 그 꼴입니다, 딱.
빠밤 빠밤 빠밤.
빠밤.
아, 좋아요가 별로 없네 이번 건.
와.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왔어요. 조회.
좋아요 184개. 미친 로맨티스트.
오, 형인데?
미로티?
2022년 마지막 심심먹방 잘 보겠습니다. 느낌표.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삼대장 forever.
저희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Forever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예.
아, 시원 섭섭합니다.
뭐가?
아, 왜 마음에 없는 얘기를 좀 그만해, 재영아.
아니, 다 먹어가지고.
그건 맞네.
시원. 아, 이 방어가 없네. 시원 섭섭하다.
어.
하여튼 감사드리고 올해도 작년과 다르지 않게
네.
그렇지. 꾸준하게 가는 거지.
뭐 별일 있겠습니까? 사람 사는 게 뭐 올해나 내년이나 작년이나
맞아.
이 속도로 가는 거야. 이 속도로 그냥 계속.
재작년이나 똑같아요. 다 그냥. 오, 알 많은데?
알 하나 내라.
아, 먹어. 어? 알이 많으니까 알마니? <laughs> 자, 여러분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예. 목표하시는 일들 다 이루시길 바라고, 건강하시고 화목하시고 롱런하시고 무탈하시고 보듬어주시고 밀어주시고 당겨주시고
행복하시고 복되시고 가꿔주시고
짠 하시고.
짠! 아, 한 해를 힘차게 시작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맞다봉.